그냥 계속 라인만 지우고 딴짓하고 라인 지우고 딴짓하고.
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확실히 아리 상대할 때는 도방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, 그냥 마신 비스킷 나쁘지 않은 듯 계속 써보고 있는데 그냥 선혈 좀 빨리 나와서 좋은 느낌? 신발 살 돈 안 써도 되니까. 어차피 초반에 할 거 없거든요? 그냥 무난하게 육 찍고 딴 데 가서 이득 보죠?
평화가 함
딴 데 가서 신발 저거 마신이나 빨리 당겨옵시다. 감전각만 주지 말죠? 최대한 거리 유지하고 이 뒤에 있는 라인 지우는 것만 목표로 합시다. 그냥 계속 라인만 지우고 딴짓하고 라인 지우고 딴짓하고. 잡았다. 누가 안 무빙 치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아리가 조금 선 넘었죠? 야, 너 글로 지나가면 어떡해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어, 뒤에 카르마 있네.
흔들리지 말아요.
아깝다. 아, 잡은 줄? 아, 내 피만 다 까였어. 궁 써. 궁 빼고 도망갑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더 들어오면 잡으면 돼요.
적이 학살
쫄지만 않으면 돼요. 저런 애들 상대할 때는. 얘가 한 번 더 들어오면은 역으로 킬각 잡힐 수밖에 없어서. 요즘 이 빌드 많이 쓰는 이유가 지금만 봐도 이번 판만 봐도 딱 나오죠. 일단 신발 살 돈 아껴가지고 선혈이 되게 빨리 뽑을 수 있는 빌드거든요. 이게 중탈장 빌드라 들었는데 초반 라인전 단계는 비스킷으로 좀 첫 라인전 편하게 가져가서 곡괭이 살턴 당기거나 아니면 첫 라인전 힘든 애들 상대로 좀 더 버틸 수 있고, 안 힘들더라도 오히려 역으로 주도권 잡을 수 있는 게 되게 좋고, 신발 살 돈으로 선혈 완성시키다 보니까 선혈이 비교적 좀 빨리 나오는 느낌이 있어요. 근데 망했네요.
평화가 함께하시길.
뭘 봐? 야! 그거 니가 왜 먹어? 아깝다. 어... 그리고 무엇보다 비스킷이 먹을 때마다 최대 마나가 오십씩 증가해서 최대 백오십까지 증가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정타에 마나 딸리는 거 어느 정도 보완해주는 느낌?
이놈들의
왜 자꾸 건드는 거야? <laughs> 왜 그래?
처치했습니다.
나 그냥 보내줘. 내가 일부러 안 건드렸더니 얘가 내가 지가 이겨서 그러고 있는 줄 아네? 제리를 안 해봤다 보니까.
라스리안 온디.
너 노플이잖아. 나 미안해.
흔들리지 마라.
그 쉽게 안 죽어.
처치했습니다.
스펠까지 뺐네요. 이거는 카르마가 조금 안일하게 들어왔죠.
파괴했습니다.
이거 얘네 피관리 잘 안 돼가지고 갈만하거든요? 이거 덮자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일부러 선혈 최대한 늦게 돌렸거든요. 피 많이 채우려고. 더블유 돌아오는 거 못 맞춰서 좀 위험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쟤를 이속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쟤 이속 때문에 안 따라가지네. 나이스. 어, 그래서 잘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넥 사이드도 내가 이기겠는데? 테락 레넥 대 불크 중로 탈론? 별거 아니거든요. 진짜 쉽게 이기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왜 우리 팀 밑에 다 죽었어? 사이드 하자. 하이요? 네 형님 방금 맞아보셨죠 이미?
라스리안 온디. 집중하세요.
아르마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풀 있어. 미안한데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kill. Double kill.
여기까지 따라갈 수 있거든요. 어, 이... 야, 근데 무빙 볼게. 어디로 가나? 그렇지. 야, 늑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두꺼비로 가야지. 블루 건들지 말고. 아니면 blue leash도 not bad. 까비. 뭐야 이건? 야, 블루 도둑 잡아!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저건? 얘네 어차피 딜 부족하거든요 뭔가? 그리고 헤카림 없으면 싸움도 못해서 저 여유있게 bottom 타워 쳐주는 걸로. 어?
가엔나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어? 잠깐만, 우리 팀 피가 너무 많이 빠졌. 너무 막 안 들어갈게요 이 판. 이번 턴은. 옆에서 지금 레넥이 다 마크하니까
제압되었습니다.
어... 이미 다 쓸려나가 버렸네?
제압되었습니다.
도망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글로 안 넘었어. 와, 너 혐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저 징크스 따라가지네. 지나갑니다. 카르마 먼저 터트리고 시작하면 좋은데. 아, 잠깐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아, 나 혼자 더 못 맞아! 더는 못 맞아! 도와줘! 더는 못 맞아! 더는 못 맞아! 더는 못 맞아! 나 진짜 최대로 맞았어! 더는 못 맞아! 어, 진짜 아프네. 나 죽었어? 와, 저 뭐야? 나 거드라에 죽었네?
제압되었습니다.
말도 안 되는 채 사기당했다, 제리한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우리 팀 다 사기당한다! <laughs>
트리플 킬.
아, 방금 핑퐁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한 것 같은데 어림도 없네.
마무리.
대놓고 템템 가는 원딜 오랜만이다.
파괴되었습니다.
앞라인부터 천천히 지워야 될 것 같거든요, 느낌이.
평화가 함께하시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빼지 그냥.
Triple kill. 적 quadra kill.
이거 결국 가인이라 눕혀도 문제인데. 안된다 이 녀석들아. 우리 집은 안된다. 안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된다.
처치했습니다.
안돼. 도와줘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안된다. 먹었다. 살짝만 빼고, 살짝만 빼고,
평화가 함께하시.
살짝만 빼고. 안된다 우리 팀. 어, 근데 나 가는 중. 아 저거 안 죽어? 나이스. 아리 잡았네. 나이스! 해냈구나. 자, 란두인 붙여. 일로와. 그렇지. 끝났나?
제압되었습니다.
저건 뭐야? 방금 뭐야? 저 경주마 하나 뛰어가는데? 뭐야 저 일 번마. 저기 사네. 까비. 나이스! 좋았다. 뭐야 근데 이래, 이래도 디양 일 등이네? 혼자 사만 삼천 넣었구나. 비비면서.